말이에요. 점이라고. 아니라며. 명리는 내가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알기 위해서 공부하는 학문이 아닙니다. 명리는 내가 어떤 놈인가를 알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나를 돌아보는 학문이라면 학문. 내가 이래서 그동안 이렇게 악발치게 살았구나. 나의 어떤 점을 고치는 것인가, 어떤 걸 고치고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거라면 이거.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사주 공부하면서 뭐 저 시험 언제 뭐 되는가 좀 알려주소 하는데 그게 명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점 보러 다니는 점. 그래서 이 방에도 사실은 항상 명리를 공부하고 명리를 물어보시는 분이 있고, 이 점을 궁금해서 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방에. 응? 그게 뭐 50대 50의 확률로 있지요. 응. 맨날 남편 사주 보면서 뭐 물어본다. 우리 남편 언제 바람 언제 피겠습니까? 우리 남편 가출했는데, 응? 임마 어디 가 계시겠습니까? 어떤 방향으로 가겠습니까? 서쪽으로 가면 좋나요? 응, 막 이런 물어보는 게 이게 다 점이라면 점. 응? 명리는 내 사주를 보면서 내가 뭐를 좀 더 잘해야지 우리 남편하고 내가 사이좋게 지낼 수 있겠습니까? 응? 나의 단점이 뭐고 나는 어떤 점을 좀 고쳐야지 좀 편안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이거를 물어보는 게 명리란 말이에요. 명리. 알겠죠? 이게 왜냐면은 이게 여러분들이 시작이 잘못되면은 이 가는 길이 다르다는 겁니다. 시작이 잘못되면, 출발점이 다르면은, 지금 여기서는 비슷하죠. 이 사람 여기로 가고 이 사람은 여기로 가는데 요 시작은 얼마 차이 안 납니다. 근데 계속 가다 보면은 점점 차이가 많이 난단 말이죠. 계속 더 가면은 어마무시한 차이가 난다면, 이 사람들 차이가 난다. 이 차이, 이 갭이 생긴다는 거예요. 응. 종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종교. 자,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기독교를 예를 들면은 교회를 다니는 이유가 뭡니까? 네, 예수 믿는 이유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는 겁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죠. 교회 다닙니까? 천국 가려고. 천국 가려고. 지옥 가기 싫어가지고 한번 살아볼 끼라고, 좋은 데 가볼 끼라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가는 길이 다르단 말이에요. 가는 길이.
알겠습니까? 뭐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예수쟁이들이 지 천국 가려고 교회 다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교회를 안 갑니다. 예수쟁이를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제가. 나는 예수쟁이지만. 우리 기다림님, 이팅 이팅, 빠빠라빠빠 파이팅. 더 예뻐지시고요. 그 와중에 천국 가고 싶은 분들 위해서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평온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 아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아멘. 저도 이제 사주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뭐 이제 많은 기독교 분들이 들으면은 좀 약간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사주계에도 명리 공부하다 보면 어떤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디 사주 보러 가가지고 좋은 말 들어본 적 있습니까? 응? 사주 보러 여러분들 막 어떤 심한 분들은 뭐 전국에 다 돌아다녀가지고 뭐 몇 억씩 사주를 보러 댕긴다더라고. 사주 보는데 뭐 몇 억을 썼다 뭐 이래 있고 뭐 몇 천만 원, 뭐 작게는 뭐 몇백만 원씩 막 사주 보러 막 댕기고 하잖아요. 점 보러 댕기고 가면서 좋은 말 들은 적이 있습니까? 이 가갖고 아, 니 잘 될 거다. 어떤 이 위로를 받은 적이 있냔 말입니다. 위로를. 없다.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 보는 양반들 중에서도 제대로 된 양반이 몇 명 없다는 거죠. 몇 명 없다. 이 종교도 그런 것 같더라고. 종교도. 뭐 기독교 쪽에도 뭐, 맨날 열심히 막 교회 가서 막 혼자 막 새벽기도 하고 뭐 눈물 흘리고 막 고함 지르면서 막 와 박수 치면서 막 뭐 그래 하는데, 진짜 저거의 어떤 스승 아닙니까? 뭐 붓다라든가 우리 뭐 지저스, 이렇게 사는 사람이 별로 없지요. 사실은 이렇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종교를 이렇게 다 하는 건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런 거 가장 중요한 건 나다, 나. 어떤 사주의 원리, 뭐 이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항상 모든 정답은 내 속에 있다. 내 속에 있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답을 다 알고 있거든요. 저 돈 언제 법니까? 저 시험 합격합니까? 저 결혼 언제 하겠습니까? 물어볼 때 여러분들이 다 답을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응? 나는 이번 시험에 떨어질 것 같아. 왜? 공부를 안 했는데 어떻게 시험에 합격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맨날 이제 뭐 점 보러 댕긴다. 사주 보러 댕기고 합격 소리 나올 때까지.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아무 의미 없는. 저도 여러분들 한 번씩 사주를 봐줄 때 다 그런 의미 없는 사주들이 좀 있습니다. 막. 질문 내용도 막 그렇고 막. 잘 들립니까? 뭐 궁금합니까? 물어보면 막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고 막, 응? 막 뭐, 뜬구름 잡는 소리 하고 있거나 막 속에서 막 처음 보려고 막, 응? 진짜 막, 응.
죽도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차타타타탁 한 번씩 좀 치주고 싶은데 <laughs> 계속 막 그러고 있단 말이죠. 막 사주 못 보내 자꾸 뭐 이상한 소리 하면서 그렇다. 자, 또 다른 거 여러분들 궁금한 것입니까? 사주와 이름에 궁금하면 자 이거 많이 물어보죠. 자, 사주 여러분 공부하다 보면은 가장 많이 듣는 게 이겁니다. 뭐 사주 72, <laughs> 사주 70에 뭐 이름이 뭐 30이다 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응? 그럼 이제 철학관 가면은 사주 딱 봐주면서 아 이거 뭐 답이 안 나오는데 아 시험 합격하겠습니까? 답 안 나온단 말이야. 응? 답이 안 나온다. 근데 떨어진다 말하면은 상대방 열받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름 바꾸란다. 응? 자, 이름 왜 바꾸라는가? 왜 바꾸라 하겠습니까, 여러분? 응? 이름을 왜 바꾸라는가? 자, 예를 들어 사주 보는데 5만 원이다. 이름 바꾸는데 20만 원이라면 20만 원. 예? 보통 이 5만 원짜리 사주 보러 가면은 이름 바꾸는데 한 2, 30만 원이죠? 뭐 이래놨대 뭐 사주 나도 한 번도 보러는 안 갔는데 이렇게 길에 뭐 메뉴판이나 이렇게 보면은 메뉴판에 뭐 사주 5만 원, 뭐 궁합 뭐 10만 원, 응? 뭐 또 뭐 얼마 얼마 메뉴판이 있대요. 메뉴판. <laughs> 그렇단 말이에요. 보면 이름 바꾼단 말이야, 이름을. 그럼 이제 뭐라도 잘 되려고 사람이 심리적으로 이름 바꾸는 거 아닙니까? 이름을 바꾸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러분의 본명을 모릅니다. 사람들이. 응? 여러분의 본명을 모른다면 이름은 불러지는 게 이름입니다. 불러지는 게 이름. 불러줘야 이름이라면. 내가 영숙인데 이름이 김영숙입니다. 100만 원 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김엘레나로. 김엘레나. 아, 이름 바꿔줘요. <laughs> 근데 영숙이가 얘들아 나 이름 바꿨어. 어? 이름 뭐로 바꿨어? 나 엘레나로 바꿨어. 앞으로 나를 부를 때는 엘레나라고 불러줘. 하면 친구들이 미친. <laughs> 어? 저 또라이. 니는 영숙이야. 죽을 때까지. 아니야, 나 엘레나야. 엘레나로 불러줘. 아무도 안 불러준단 말이야. 아무도 안 불러준다. 응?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다. 응?
그래서 저 항상 뭐랍니까? 어디 가서 철학관 가서 이름 돈 주고 바꾸지 말고 여러분 아이디나 좀 바꾸라고. 아이디. 아이디 막 이상한 아이디 있죠. 아이디 막 어려워가지고 읽지도 못하는 아이디. 여러분들이 불러지는 이름을 바꾸란 말이에요. 불러지는 이름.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럼 이름을 왜 바꾸는가 물어보면 이제 그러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잖아요. 이제 철학관 사람들한테 이름을 왜 바꾸는 겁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아, 사주에 없는 오행을, 응? 이름으로 다 보충을 하는 겁니다. 다 하죠. 이 사주에는 금이 없네요. 사주에 금이 없으니까 이름에 이 금에 관계되는 한자를 넣어서 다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응? 뭐 이런 글자라든가 뭐 이제 금에 관계되는 글자를 집어넣어서 뭐 이렇게 또 이름 바꾸면은 좋습니다 하면은 그럼 이름 뭐 김금금으로 바꿔야지. 김금금. 김씨는 갖고 있으니까 아니겠네요. 박씨다 하면은, 응? 박금금. 좋다면 박금금. 그럼 외국인은 어찌 바꿔야 됩니까? 외국인은 박골드로 바꿔야 되나요? 박골드, 골드팍. 이게 이론이 말이 안 맞단 말이에요. 이게 이론 자체가 그냥 말장난이라, 말장난. 응? 말장난. 그래서 제 주위에 뭐 영화배우 한다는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 하도 안 되니까 이름 바꾼 친구들 많습니다. 바꿔가 되는가? 더 안 된다, 더 안 돼. 왜? 기존에 이름이 있었는데 유명하지도 않았는데 이름을 바꿔놓으니까 더 헷갈려가지고 섭외도 안 된다. 섭외도 안 돼. 응? 섭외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도 뭐 저 아까 말했지 김영숙, 김영숙 씨 아닙니까? 네. 지금 아닌데요. 김엘레나인데요. 아, 이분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끊는단 말이죠. 계속 김영숙으로 활동했으면은 잘 됐을 텐데 괜히 김엘레나로 바꿔가지고 <laughs> 헷갈리가 더 안 된다, 더 안 돼. 알겠습니까? 근데 바꾸는 사람 있단 말이에요. 왜? 내가 절실하니까. 절실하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암에 걸렸다. 암에 걸려가지고 절실하면은 솔직히 뭐 오줌이라도 마신단 말이에요. 사람이 절실하면은. 응? 그러니까 이 절실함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름을 바꾸게 하는 인마들이 제대로 된 놈이 계십니까? 나쁜 놈이 계십니까? 응? 그럼 이름 바꿔준다. 이 사람이 하도 안 돼가지고 일이 너무 안 된다. 응? 그럼 불쌍한 사람 아닙니까?
그럼 명리를 하시는 분들이 입장에서 이 이름 바꾸는 게 뭐 어렵다고? 지가 공짜로 바꿔줘도 되는데 이 돈을 받는단 말이에요. 100만 원씩. 응? 그럼 그게 가뜩이나 일 안 돼가지고 죽을라는 사람한테 <laughs> 어? 돈을 받아면 이게 나쁜 사람입니까? 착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이 사람이, 응? 근데 어떠십니까? 이 사회는 이런 사람들이 존경받고 있단 말이에요. 존경받고 있다. 응? 훌륭한 사람으로, 대단한 사람으로 존경받으면서 벤틀리에 어마무시한 건물에서 딱 그렇게 사주를 보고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사주를 못 봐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줄 서가지고 기다리고 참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고 있다. 응? 그게 문제라는 말입니다. 그게 문제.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사주 공부를 하면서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 한다는 거죠. 사주를 배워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잖아요. 뭐 사주 배워서 저도 뭐 유명해질 돈 잘 벌 수 있겠습니까? 다 먼저 물어본다. 응? <clears throat> 사주를 배워서 몇 명의 사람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본 사람 한 명도 없다. 한 명도 없습니다. 사주를 벌어서 이걸로 좀 밥벌이나 돈벌이 좀 잘 되겠습니까? 물어본. 내가 목사가 돼가지고 빌딩 하나 올릴 수 있겠습니까? 하는 질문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응? 목사가 됐는데 잘 살고 있다는 것은 성경에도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 구멍을 통과하기보다 어렵다 했단 말이에요. 바늘 구멍. 이 구멍을 통과하기보다 어렵다. 낙타가. 뭐 통과 못한다는 소리죠. 결국에는 부자는 천국에 갈 수 없다 라고 성경에 나와 있다 말이에요. 나와 있다. 이러다니까 이 역으로 이걸 또 이용해서 또 사이비 종교 같은 데서는, 그러니까 사이비 종교에서 다 돈을 기부해라 해가지고 막 뜯는 이런 또 한 번 더 생각하는 역발상의 어떤 이 편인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원리를 이용해서 다 뜯어먹는 이런 게 또 있는데, 그만큼 이 안에 모든 종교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든 종교가 어떤가요? 예수도 마찬가지고 우리 어떤 신앙도 그렇잖아요. 신화, 어떤 전설, 응? 다 이런 거 보면 어떤가요? 옛날에 지금 삼국지 같은 거 보더라도 삼국지의 유비, 이런 이제 뭐 요즘에 여러분들 뭐 이 짱깨 쪽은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도 이런 게 다 어디서 온다? 바닥에서 온다. 바닥에서. 바닥에서. 우리의 구세주는 바닥에서 온다. 바닥에서. 저 밑에서. 응? 저 위에 어떤 그런 사람이 우리의 구세주가 아니고, 응? 우리 같은 일반인, 그보다 더 밑에, 그보다 더 밑에 있는 거기서 온다는 겁니다. 자, 부처도 마찬가지잖아요. 왕인데도, 왕자인데도 지가 왕자의 어떤 걸 다 버리고, 나의 어떤 걸 다 버리고 바닥에서 출발한다. 바닥에서. 이게 어떤 종교와 이런 어떤 가르침인데, 그렇죠. 이렇게 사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없다. 어디에도. 그렇죠. 그렇죠. 대통령들도 그렇잖아요. 뭐 대통령 옛날에 뭐 옛날부터 뭐 보통 사람입니다. 그 시절부터, 응? 아, 이제 뭐 우리는 대통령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뭐 심부름꾼 아닙니까? 하면서 뭐 심부름꾼입니까? 심부름꾼들이 뭐 그래 삽니까? 그래 사는 놈이 없단 말이에요. 없다. 어떤 업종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천국에는 없지 않겠습니까? 천국 가면은 거의 뭐 독탕이지, 독탕. 여러분이 천국 갔을 때, <laughs> 막 천국 다 가면은 아무도 없다, 옆에. 혼자 그냥 막 풀빌라, 풀빌라. 풀빌라입니다. 하나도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라면 진짜로 아이고 뭐 천국이 뭐 어디 있노, 천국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많고 하는데, 그렇잖아요. 결국 이제 살아가는 목표와 목적, 방향, 이게 이제 뭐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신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평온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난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Amen, amen. 우리 최혜정님 11월의 시작을 아이고 좋은 말씀은요. 뭐 제가 뭐, 예, 뭐 알겠습니까? 그냥 뭐 제가 이것도 뭐 다 제 개인적인 어떤 사견일 뿐입니다. 사견. 그래서 뭐 세상적으로 잘 안 되겠죠. 저 같은 사람은 <laughs> 저 같은 사람은 제가 생각해도 뭐 그리 잘 안 될 것입니다. 뭐 이런 마인드로 사는데 뭐 잘 되겠습니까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릴 때부터. 일단 뭐 내가 믿고 있는 세상을 향해서 살아가는 것, 나한테 부끄럽고 창피하지 않으면 된다. 언젠가는 누군가 알아주지 않겠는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나한테 쪽팔리지 않으면은 그거는 뭐 저는 아직 저 나름대로 성공했던 삶이라고 생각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많은 형님 누님들은 아직도 뭐 철이 안 들어서 그렇다. 아직 저마가 뭐 힘들어 보지 않아서 그렇다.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내 주위에는. 응? 근데 뭐 좀 잘 모르겠네요. 저도 뭐 팔자가 이 모양이라서 그런가. 어쨌든 우리 최혜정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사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가을짱님도 을짱을짱 가을짱 짱이 되시기 바랍니다. 짱.
자, 그러면은 이런 와중에도 이 타이밍에도 이제 그만하고 이야기 많이 했으니까 잔소리 많이 했으니까 이제 빨리 사주 봐주소 하는 분이 <laughs> 계시는가요? 설마? <laughs> 굴하지 않는 그분, 우리 제이돈나님, 크크크.